북한 비핵화와 관련해서 가장 진전된 합의는 어떻게 보면 육자회담 이 차 합의라고 할 수 있는 이일삼 합의인 거죠.
김계관한테 어떻게 그런 저, 저 신뢰관계가 처음부터 형성됐느냐 생각해 보니까 쫓겨나면 저 시골 가서 농사나 짓든지 뭐 이러면 된다 이러고 이제 농담을 했는데 이게 내가 굉장히 자기를 그래도 이런 언론에서 이런 비난까지 받아가면서 자기를 그래도 굉장히 리스펙를 해줬다.
음. 음, 비난까지 감수하면서. 음, 음.
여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굉장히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아, 이 사람하고는 같이 일을 할 수 있구나.
아, 제가 머릿속에 와닿는 건 두 가지더라고요. 일단 북한과 대화를 할 때 솔직한 대화가 필요하다. 방금 전에 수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니들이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죠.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그게 안 되니까 모욕으로 돌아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는 오히려 수석님을 만났고 이야기를 듣고 안 된다는 이야기를 또 자기들도 듣고 스스로 판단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그 당시에는 또 한국 정부를 모욕했던 일도 없잖아요. 북한이 그렇게 대놓고 협상이 진행하는 과정에선.
그때는, 예. 예.
왜냐하면 이것은 결국엔 무엇이냐. 신뢰가 그런 과정에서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남북관계의 신뢰도가 워낙 낮기 때문에 이 신뢰를 쌓아가기가 어렵지만 그런 상황, 상황 속에서도 되는 얘기 안 되는 얘기를 진솔하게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외교적인 신뢰를 쌓았고, 그렇기 때문에 수석님 말씀대로 이거는 약간 전문가들만 아는 이야기지만 북한과의 여러 합의가 있지만 북한 비핵화와 관련해서 가장 진전된 합의는 어떻게 보면 육자회담 이 차 합의라고 할 수 있는 이일삼 합의인 거죠. 그 수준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석님께서도 방금 전에 말씀해 주셨지만 뭐 싱가포르 정상회담 합의문이나 이거 할 때 아, 잘 만들었다 막 이렇게 홍보를 하지만 사실은 이일삼 합의보다도 후퇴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부도 이야기할 게 남북 간의 합의 존중하자 이야기하면서 뭐, 어, 싱가포르 합의라든가 아니 남북 정상회담 사이칠 합의나 그 전에 이천칠 년 칠, 아, 십사 정상회담이나 이런 합의만 존중하라고 이야기할 게 아니라 이렇게 좋은 합의도 함께 지켜나가자 그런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참 오늘날에도 수석님께서 방금 전에 해주신 말씀은 지금의 남북관계에도 그대로 적용이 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을 들게 합니다. 아유, 수석님 감사합니다.
내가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지만 시간이 모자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해주십시오. 아니, 더 해주십시오. 예.
아니, 내가 <laughs> 김계관한테 어떻게 그런 저, 저 신뢰관계가 처음부터 형성됐느냐 생각해 보니까 제가 동경에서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동경에 나오라 그랬어요.
음. 예.
동경에서 만나자 해가지고 어, 이천육 년 사월 달에 동경에서 하는 어떤 학술회의 계기에 야, 여기서 우리가 만나서 좀 이야기를 하자. 그래서 일본 어느 호텔에 같은 층에 방을 얻어가지고, 예, 일부러 내가 저 우리가 아카사카 프린스 호텔 같은 층에 해가지고 거의 매일 밤에 북한 대표단을 제 방에 불러가지고 술도 마시고 뭐 이야기를 하고 하면서, 그때 이 사람들이 왜 비디에이라는 그, 저 마카오 은행에 묶인 이천사백만 불을 가지고 이렇게, 어, 뭐 호들갑을 떠는지 제가 이해가 잘 안 돼서, 이 돈, 이 돈을 안 풀어주면 자기들 육자회담 못 나온다.
어, 일부러 같은 층에 얻으셨어요? 와. 음.
안 풀어주면 뭐 미사일 실험뿐 아니라 핵실험도 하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거든. 그래서 내가, 야, 그게 우리가 남북 정상회담 한다고 오억 불 갖다 주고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천사백만 불이 그게 무슨 돈이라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까지 나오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네. 겨우 이천사백억을 끄고.
돈 액수냐 돈 주인이냐 하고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음.
그랬더니, 아, 돈, 우리가 아무리 어렵기로 이천사백만 불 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돈 주인입니다. 아, 이게 아무리 돈이 액수가 적어도 그 돈의 그 계좌 주인이 어, 육자회담 나가지 마라 그러면 자기는 갈 수가 없다.
음. 아, 그렇지.
그때는 사람이라고 안 하고 그 계좌를 가지고 있는 부처, 그 부처에서 우리는 육자회담 나가지 마라 그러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음.
굉장히 소중한 정보를 얻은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김계관이 나중에 제가 만나자 그러면 항상 만나주고 굉장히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하는 게 뭔가 하고 나중에 내가 끝날 무렵에 그 파악을 해, 물어봤어요.
음.
내가 만나면 당신 제일 듣기 싫은 이야기만, 다른 사람들이 하는 듣기 싫은 이야기만 하고,
음. 음.
어, 좀 속이 뒤집어지는 이야기를 하는데도 내가 만나자 그러면 아무 소리 안 하고 저 나오는 게 이게 참 내가 신기하다, 궁금하다.
음. 음, 음, 음.
그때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다른 사람들은 자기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하는데 미국이나 중국이나 만나봐야 나를 만나면 워낙 솔직하게 직설적으로 당신 그러면 큰일 난다 이런 이야기를 바로 하니까, 어, 자기가 이 상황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음. 음.
전체적으로 이게, 어, 내 이야기를 들어봐야 전체적인 이 상황이, 그러니까 협상 상황이 어떤 건지 이게 파악이 된다는 거 하나고, 또 한 가지 이야기한 게 참 재미가 있는데, 이게 한번 어느 날, 에, 내가 육자회담 이일삼 합의하고 돌아와서 언론에 인터뷰하다가 갑자기 사전에 뭐 그게 그런 이야기가 없었는데 김계관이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제가 아주 훌륭한 사람이라 그래 버린 거예요.
음, 음.
엄-, 엄격결에.
아.
그래서 신문에 동아일보 사설 같은 데서 나를 비난하는 사설까지 실었어요.
음, 왜 북한 외교관을 이렇게.
그래 북한 외교관한테 완전히 김계관한테 내가 완전히 뭐 매수당한 것처럼 넘어간 것처럼 이렇게 이걸 쓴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그 사설하고 동아일보 신문 이거를 그 다음 만날 때 가져가서 코팅을 해가지고 김계관을 줬단 말이에요.
음, 음. 아, 선물했어요. 네.
그러니까 혜선이도 그거 있고 뭐 북한 육자회담 지, 지금도 북핵 협상에 나오는 사람 다 있었어요.
예.
그걸 하나씩 내가 한 서너 명 있었는데 다 나눠줘서 이거 보라 했더니 그 사람이 굉장히 아, 괜찮냐고 걱정하다.
음, 음,
아니 내가 뭐 쫓겨나면 시골 가서 농사나 짓든지 뭐 이러면 된다 이러고 이제 농담을 했는데 이게 내가 굉장히 자기를 그래도 이런 언론에서 이런 비난까지 받아가면서 자기를 그래도 굉장히 리스펙를 해줬다.
음. 비난까지 감수하면서. 음, 음, 음.
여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굉장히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 사람하고는 같이 일을 할 수 있구나. 자기가 음. 마음을 터놓고 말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언론에 완전히 그, 저, 집단, 그, 뭐라 그러지, 린치를 당한 게 김계관하고 협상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음, 음. 린치를 <laughs> 오히려 도움이 됐다. 음. 네, 예, 예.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아, 이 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더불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뭐냐면은 외교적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에서는요, 사실은 국내 정치적 부담도 감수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 방향성이 옳다면. 따라서 수석님께서 당시 뭐, 어, 여론에 어, 따라서 뭐 비난만 하거나 그렇게 했으면 신뢰를 쌓기가 어려웠겠죠. 그렇지만 우리 수석님께서는 북한 비핵화라는 목표로 해서 북한에는 쓴소리를 하지만 또 북한과의 신뢰를 감수하기, 아, 유지하기 위해서 국내적인 비난까지도 감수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정부의 대북 정책이라든가 외교 정책을 바라봄에 있어서 어떠한 배경에서 저러한 행보가 이어지고 있는지를 이해하신다면, 아, 단편적인 비판은 가끔은 어떻게 보면 이해를 해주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도 어떻게 보면 수석님은 어떻게든 당시는 북한의 핵능력이 높은 수준이 아니었잖아요, 사실.
그렇죠. 초기 단계죠.
지금과 달리 그때는 동결만 하더라도 의미가 컸던 협상이었던 거죠.
예.
그러한 전체적인 맥락에서 수석님께서 하신 행보는 다 목적이 있었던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칭찬했다고 해서 그 당시는 또 지금보다 더 보수적인 분위기였기 때문에 북한의 외교관을 칭찬해? 아, 이거는 거의 뭐 배반행위야, 이런 여론이 있었을 수도 있었겠지만, 지금 돌이켜보면은 그때 우리가 그것을 막았다면 오늘날의 고도화된 북한의 핵능력을 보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결국엔 그 역시도 북한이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 핵개발을 했지만 아무튼 아쉬운 부분이 큽니다. 예.